너 형 그 인트로에 하는 말 알아?
응?
몰라?
응.
영상 많이 안 봤구나.
응.
<laughs> 그럼 형 이름 알아?
비엠?
아, 비엠은 알구나. 예준이 몰랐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나.
너들 혹시 형 구독은 했니?
아빠가 못하게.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오늘은요, 태국 치앙마이에서 저를 <laughs> 보기 위해 여기까지 와줬는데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전 김예찬이고요.
전 김예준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친구들과 뭐를 해볼 거냐면은, 일단 제가 하고 있는 게임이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브롤스타즈를 하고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브롤스타즈를 또 하고 또 클래시 오브 클랜도 하고 있어서 이 친구들과 함께 브롤스타즈 로보 럼블과 또 이 친구들 클래시 오브 클랜 마을이 어떤지 한번 봐보면서 제 마을을 한번 경험해주는 그런 컨텐츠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자.
네. <laughs> 네, 그러면 이번에는 브롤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같이 해줘야지 얘들아. <laughs> 얘들아 같이 해줘야지. Let's brawl 하면서.
괜찮아.
원래 오, 잠깐만, 벌써 누가 죽었는데?
예찬이요.
오케이, 형 잡았어. 잡았어 일단은.
타라 레벨 낮다.
야, 타라. 오케이, 불 잡았고. 약간 왼쪽. 오, 잠깐만, 비비.
아! 짜증나! 해버려, 그렇지.
저 모티스 너무 잘해. 공 뻘공?
찬이요.
잡아, 모티스를 잡아야지. 그렇지. 봐봐, 모티스는 누가 딱 저격을 하냐면은 불 가지고 있는 친구가 모티스를 딱 잡아야 되고, 그리고 리코랑 내가 타라랑 쟤를 잡는 거지.
아.
올라가자. 이제 30초 남았다. 30초.
예찬이요.
아니, 네가 가야지. 네가 몸빵이잖아. 아.
야, 여기 형이 보냈다. 여기 골.
야, 슛!
나이스! 얘들아, 이제 20초밖에 안 남았거든? 10초 남았다. 막기만 하면 돼, 얘들아.
맞아.
그냥 도발하자.
아니야, 막아야 돼, 얘들아. 도발하면 안 돼. 여기 뭐 잡아줘. 가까이 오는 애들. 잠깐만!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들아. 아, 1초를 못 버텨버렸네.
오케이, 잡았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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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형한테 패스, 형한테 패스, 형한테 패스, 형한테 패스, 형한테 패스라니까. 형한테 패스.
아이, 소리하지 마, 너도.
아! 할 수 있어. 15초, 15초, 15초. 형 궁 있다? 형 궁 있으니까 형한테 패스, 형한테 패스, 형한테 패스.
예준아!
오케이. 그리고 너한테 다시 간다. 골 넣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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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안 돼! 타라! 아, 골 넣었을 때.
아, 이걸 진짜.
아, 1초 못 버텨가지고 아쉽게 져버렸네.
한 번 이기자, 이기자.
여보, 골 넣을 때 타라가 궁 써서
나도 털었을게.
아니야, 그때 형 예준이가 나한테 패스했으면 형이 딱 궁으로 딱 골 넣었을 텐데. <laughs> 너희들 이거 최대로 버텨본 시간이 몇 분이야?
4분 몇?
아니야, 5분이야, 5분.
4분? 5분? 오.
유리 빌딩 덱 써가지고 여기 해서 보스 왔을 때 여기 그 빌딩을 여기 같이 금고에다가 딱 설치하면 금고를 먼저 공격 안 해서
빌딩 때? 금고에다가 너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어?
예준이 엄청 긴장했다.
<laughs> 예준이 지금 긴장했어? 위쪽 위쪽.
목소리 재수 없어. 목소리 재수 없어. 목소리 재수 없어.
누구? 나?
아니?
<laughs> 어, 얘들아, 얘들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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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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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터렛을 깔아. 여기다가 그 뭐냐, 제시 터렛, 제시 터렛 깔아서 잡아야 돼.
하고 또 궁 채우고 여기다가
공 채우고 또 가야 하는 거지.
그래.
거기다 잡았다. 저거 거기다 잡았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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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사일 그 브록 궁 같은 거
제시 죽었다. 예준이 죽었다.
예준이 말하다가 죽었어. 말 그만해.
<laughs> 일단 위쪽으로 올라와. 이쪽으로. 템 힐 있는 곳으로 와.
맞아도 돼.
그리고 미사일 날라올 때 이렇게 살짝 피해주고. 노란색 나온다.
오!
노란색 나왔어.
노란색!
Oh my god. 으아!
이거나 먹어라.
오! 안 돼!
얘들아, 5분만 버텨보자. 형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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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5분! 5분 버텨야 돼.
일단은 형이 보스를 죽일게. 이게 보스 죽였고.
오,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오, 5분 넘었어. 5분 넘었어.
이렇게 5분 넘었고 5분 7초.
5분 넘었어.
좀만 더 버텨보자. 일단 예찬이 살아나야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 아니야, 괜찮아. 금고 좀 맞는 거 나쁘지 않아.
아,
괜찮아 괜찮아.
몸빵을 해줘야 돼.
진짜 아파.
안 돼! 아, 이제 부셔졌다.
또 빨리 죽여야 되는데.
아! 아!
아! 나 숨어. 나 빨리.
야, 오, 5분 34초.
어.
많이 버텼는데? 좋아, 좋아. 그러면 이제 클래시오브클랜 한번 해보자, 얘들아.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한번 들어가 보자.
아니, 우리가 만든 클랜이 있는데,
너희들이 만든 클랜이 있다고?
응.
근데 구닥다리야.
우리 같이 클랜 만들자.
다섯,
우리 클랜 만들자.
눌러.
클랜 만들자.
그러면은 일단 너희들 한번 배치 봐도 돼? 그러면은 형부터 볼까 아니면 동생부터 봐볼까?
동생부터 봐봐.
응.
형? <laughs> 형부터 봐, 동생부터.
안 내면 나가가 뭐, 그치?
형.
오케이, 동생부터. 그럼 동생은 지금 몇 홀이야?
응?
지금 몇 홀인 거야? 너가 너의 마을을 소개해줘.
응.
<laughs>
홀 4.
홀 4. 그리고 너의 마을을 자랑을 한번 해줘.
가라앉고.
<laughs> 그러면은 지금 한번 봐볼게, 형이. 그러면은 지금 대공포가 1레벨. 오, 대포 5레벨이네.
얘는 솔직히 한 게 별로 없어. 우리가 다 해줬어.
누구?
형아 뺏어간 거잖아.
나하고 내 친구가 얘 배치해주고, 얘는
형아가 뺏어서 갔다는데? 그건 어떻게 된 이야기야?
몰라? 알아서 만들어내겠지.
대공포 이런 거 업그레이드하면 좋잖아.
응.
얘는 이걸 어떻게 쓰는지 잘 몰라.
장벽보다. 아, 그래? 형이 다 키웠구만. 뺏어가가지고. 그래서 지금 동생은 4홀에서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 장인기지는 몇 홀이야?
지금 3.
3홀. 와, 장인기지랑 일반 마을 기지랑 홀이 비슷한 사람 사실 형 처음 봐. <laughs> 예찬이 마을을 한번 소개해주세요.
일단 8호라고 방금 시즌이 종료돼가지고 완전 많이 줬는데 어디에 쓸지를 모르겠어.
어디에 쓸지 모르겠다. 그러면 형이 알려줘야겠네. 형이 그래도 전문 clasher니까. 그러면은 방어 타워를 이걸로 여기로 해가지고 한번 봐보자. 장벽은 형은 솔직히 좀 나중에 업그레이드도 된다고 생각하거든? 형이 생각하는 거는 형은 마법사 타워랑 대공포를 빨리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
이렇게
지금 장인은 몇 마리 있지?
세 마리 가지려 하다가 하나 부족했는데 다 써버렸어.
<laughs> 지금 한 160개 정도 모아야겠네. 그러면 장인을 이용을 해서 형은 추천하는 게 이렇게 마법사 타워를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대공포 업그레이드. 대공포 먼저 업그레이드 하고 있네. 그러면은 차라리 대공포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해. 그게 좋을 것 같아.
장인이 하나 남은데 대공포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지금 하면 안 된다. 지금 왜냐면은 봐봐, 바바리안 킹이 지금 있잖아. 근데 지금 다크 엘릭서가 26,000 있지. 차라리 지금 다크 엘릭서를 바바리안 킹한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업그레이드 go go. 오, 하루밖에 안 걸리는구나. 좋네.
바바리안 킹 그게 스킬 언제 가질 수 있지?
형.
5레벨에 가질 수 있지. 그래서 이제 하루 뒤에 너가 다크가 지금 8800 있잖아.
뭐래?
그러면은 방금 업그레이드 할 때 얼마였지?
1700.
17,000.
17,000.
응.
그러면은 너가 지금 2만 다크를 모아야 되거든? 12,000 다크 두 개가 남았네. 그러면은 뭐 엘릭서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여기 있다. 이거는 다음 홀을 올려야 되구나. 이것도 다음 홀이고, 그러면 이거
홀을 해야 될 것 같아.
엘릭서 할 수 있다. 이것도 올려가지고 일단 골드 저장소를 만땅으로 만들어 놓는 거지. 그리고 사실 배치가 아주 좋아. <laughs> 나는 아주 좋다 생각해. 너희들이 써보고 싶은 캐릭터가 제일 뭐야? 클래시 오브 클랜 중에?
어디서? 클래시오브클랜? 난 인드.
일드?
인드.
인드?
그 뭐지? 일렉트로.
일렉트로 드래곤. 그러면은 형이 한번 만레벨짜리를 만들어줄게. 너가 이거 써보고 싶다 했지? 한번 써보자. 집중해서 한번 해봐. 너가 8홀에서 느낄 수 있었던 그 전투력을 12홀에서 한번 보여줘.
12월에서?
와, 색 지금 몇 방향으로 넣은 거야? 5방향으로 넣은 거야?
응.
그 다음에 분노를 써주면은 일드는 더 좋아져. 5방향으로 넣네? 분노가 많으니까 빠르게 넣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애들이 금방금방 죽어버릴 수도 있거든? 그렇지. 대공포에 딱 써주면은 진짜 좋지. 오호, 오, 역시 일드. 일드 파워. 영웅을 이제 한번 사용해보자. 바바킹이랑 아처퀸, 그 다음에 저기 바위 비행선까지
맞다.
B 사용해가지고. 오, 근데 볼로들 나온다 지금. 오든 죽을 것 같은데. 오든 스킬, 오든 스킬, 오든 스킬, 오든 스킬. 와, 못 썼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뭐야?
이제 그걸 누르면 그 안에 있는 유닛들이 나오는데 아직은 좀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제가 또 공격력이 세가지고.
와, 아, 독수리 피터 너무 세다.
그렇지. 이제 남은 이제 분노를 한번 써볼까? 바바리킹 스킬이랑
이건가?
아츠킨 스킬 써주고. 와, 그래도 70% 했네. 73%. 잘했다, 잘했다. 이거 거의 완파할 수도 있겠는데?
완판을.
완파는 어려울까?
어.
80%. 와, 82%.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예준이 예찬이와 함께 클래시오브클랜 브롤스타즈 한번 <laughs> 같이 플레이 해봤는데요. 재미있게들 다시 시청하셨나요? 여러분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 얘들아. 구독과 좋아요, 여기 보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